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3월 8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오늘 하루 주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때 보혜사 되시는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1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거나 이 세상의 원리에 순응하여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 땅을 살아갈지라도 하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이 땅을 살아가는 하늘 백성, 이런 표현 자체가 대단히 모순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므로 상당히 모순된 것처럼 비춰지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제약된 것으로 여기거나 이 세상을 부정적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바깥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세상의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고 세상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거나 이 세상의 원리에 순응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땅을 사랑하고 이 땅에 애착을 갖고 이 땅이 변화되기를 바라며 살아갈 때에 이 땅의 원리대로 살거나 이 땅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모순된 것 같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이런 모습, 오늘 성경 말씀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두 가지 평가를 하시는데 상당히 모순된 평가처럼 보입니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 모순된 것처럼 보이는 우리 이런 모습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모순되는 것 같은 평가에 동일하게 담겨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첫 번째 평가를 이렇게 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라고 첫 번째 평가하시는데, 이 평가에 따르면 이 땅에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땅에서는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다라고 예수님께서 평가하십니다. 그런데 11절 하반절에서는 바로 이 평가와 동시적인 평가가 모순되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한 세례 요한조차 천국에서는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도 세례 요한보다 더 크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서 도대체 세례 요한에 대한 이런 평가는 어떤 의미인가, 모순되어 보이는 것 같은데 사실 모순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신 바를 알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모순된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장 합당한 말씀을 하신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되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모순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우리가 바로 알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르게 합당하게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면 세례 요한이 어떠한 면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 가장 큰 자인지요? 12절 말씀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바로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 지금까지 겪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이 12절 말씀을 공동 번역은 이처럼 번역합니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폭행을 당해왔다. 그리고 폭행을 쓰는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이 또 다른 번역을 읽어보면 12절 말씀이 좀 더 명확해집니다. 세례요한이 이것을 겪었습니다. 하늘나라가 폭행을 당하고 폭행을 쓰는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빼앗아가는 그 일을 세례요한이 지금 겪고 있습니다. 헤롯 왕에 의해 감옥에 갇히었고, 그리고 한 여인의 부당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이제 참수형까지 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세례 요한이 겪는 현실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강탈당하는 그것을 세례 요한이 그의 인생의 개인의 삶에서 그가 겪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매스컴에서 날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는 모습들을 보지요. 아무런 죄가 없는 이 우크라이나 이 국민들이 이 공포에 떨고 있고 집이 무너지고 생명의 위협을 겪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난민이 되어서 고국을 탈출하는 이 모습을 볼 때, 이 땅의 이 죄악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처럼 강탈하고 강탈함으로써 천국을 빼앗는 모습들을 우리가 우리 현실 속에서 보게 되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세례 요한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았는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러시아의 이런 이 우크라이나의 이 침략을 볼 때 세상을 세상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겠는지요? 힘 있는 나라가 힘 없는 나라를 빼앗는 것으로 어떤 관점으로만 이것을 해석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는 방식으로. 이것이 바로 세상을 세상적으로만 바라보는 시각이고 이때는 세상 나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세례 요한이 겪었던 그의 현실은 하나님 나라를 폭행하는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침략하려고 하는 자들, 그들에 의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깨트려지고 파괴되는 그 현실을 세례 요한이 살아가면서 세례 요한은 세상을 세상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하나님 나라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세상을 하나님이 왕이시고 그리고 이 죄악된 세상을 메시아가 와서 구원하려고 하는 그 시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외칩니다. 회개하라 라고 외칩니다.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 회개하라 외치고, 그리고 그 죄악 중에 가장 큰 죄를 짓는 가장 권세와 큰 능력을 가지고 가장 큰 죄를 짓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그들 향해 맹렬하게 선지자로서 그들의 죄악을 꾸짖습니다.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그러므로 세례요한은 이 세상을 세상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 세상을 세상의 나라의 관점에서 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우크라이나에 러시아가 침략하는 것을 이 세상의 경제의 논리나 이 세상의 자국 이익의 영역이나 또는 개인주의로서 나와 상관없는 땅에 일어나는 그런 전쟁 정도로 본다면 이 세상 나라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나 악한 자들이 단순히 자국의 경제적 이득이나 또는 어떤 정치가들의 자신의 독재 정권을 위하여서 이와 같은 큰 죄악들을 저지른 것을 하나님 나라의 눈에서 볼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런 이 불의가 저지른 것으로 인해 무고한 생명들이 죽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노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런 죄악으로부터 우리 인류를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고자 하셨는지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고 메시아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이 세례 요한을 향하여 이 땅에서 가장 큰 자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이런 이 맥락에서 있는 것이지요. 13절 말씀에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란 이 선지서와 율법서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란 오늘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구약성경이지요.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란 말씀은 요한까지가 구약시대입니다. 구약시대에 속한 그이고 14절 말씀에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라고 말씀하셔서 세례 요한은 구약시대에 속한 사람이었고 구약시대에 속한 단순한 예언자가 아니라 그 자신 자체가 그 예언의 성취이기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았냐면 구약 성경이 예언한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 메시아가 오셔서 이 세상의 죄악을 심판하고 이 세상을 정결케 하겠다라고 하는 구약 성경이 예언한 메시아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바라보고자 하지 아니할 때에 이 세례 요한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와 메시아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향하여 이분이 바로 이 세상에서 예언한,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라고 지목했던 것이지요. 바로 이런 점에서 세례 요한이 이 땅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라도 세례요한보다 더 큰 자가 되는 것인가요? 세례요한은 구약에 속한 자였고 또 신약시대 우리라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을 이미 다 누린 자들이 아닙니다. 이 세례 요한이든 그리고 신약시대 우리이든 하나님의 나라와 메시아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을 한 조그만 부분을 맛볼 뿐인 것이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평이 얼마나 충만한지, 죄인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는 이미 맛보았습니다. 천국에, 종말의 천국에 가서 누릴 수 있는 것을 이미 조금이지만 맛본 것이지요. 이미 맛보고 그 하나님의 나라와 메시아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에서는 우리가 큰 자이지만, 그러나 천국에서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누린다라는 면에서는 이 땅에 있는 우리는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보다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가 우리보다 훨씬 더 큰 자가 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종말에 하나님의 나라가 다 이루어지고 그래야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서는 날, 그때가 되어지면 모든 가치 판단의 기준들이 전혀 새로운 기준으로 바뀌게 되어질 겁니다. 지금 이 땅에서 가장 크고 이 땅에서 가장 귀한 그 가치 기준들, 이 기준에 따라 가장 부자다, 이 기준에 따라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이 기준에 따라 가장 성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세상에 속한 가치 판단의 기준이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을 때의 가치 판단 기준과 비교해보면 완전히 새로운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의 가치를 추구하고 이 땅의 원리를 따라 산다면 우리는 천국에 갔을 때 가장 후회하고 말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지라도 하늘나라의 가치를 추구하고 하늘나라의 원리를 따라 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세례 요한과 같을 수 있을 겁니다. 낙대 털옷을 입고 석청을 먹고 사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삶을 살 수도 있겠고, 심지어 세례 요한처럼 목이 참수당하는 이 땅에서 가장 불행한 삶을 겪을 수도 있을지라도, 그러나 이 땅에서 하늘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때에, 하늘나라의 원리로 살아갈 때에 그것이 이미 하나님께서 가장 크다라고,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평가한 가장 보배로운 삶을 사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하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땅을 살아갈 때 저희들이 이 땅의 가치와 이 땅의 원리에 매여 사는 자들이 아니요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원하신 가치와 영원한 뜻을 기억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하는 대한민국 대선의 날짜가 이제 임박하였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르게 책임지고 5년을 감당할 대통령을 선하게 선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